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. 오늘은 충청북도와 충청남도 사이에서 코스모스를 한번 촬영했습니다. 진천군에서 진천읍에서 한 고개를 넘어와야 충청남도 입장면으로 들어오는데, 그 고개를 그렇게 높지는 않아도 옛날에 입장의 시골 장과 진천 장에서 사람들이 그 옛날에 길도 없을 때에 소를 판다든지 상인들이 물건을 다 팔고 늦게 고개를 넘다 보면은 좀도둑들이 그 사람들의 돈을 뺏어가고, 그래서 옆 돈을 훔쳐가는 그런 아주 좀 좋지 못한 고개가 바로 엽돈재입니다. 엽돈재에서 오늘 잠깐 그 진천에서 입장을 넘어오다가 코스모스가 피었기 때문에 한번 사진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. 그러니 옛날에는 토끼길까지 다녔는데 지금은 2차선 도로가 나서 차들이 아주 소통을 잘하고 있습니다. 우리 여름 동안에도 코로나로 통하여 또 교회가 지금 거의 다 문을 닫은 형편이고 위성방송으로 예배드리고, 또 우리는 이럴 때에서 신앙에 나태해질 수 있습니다. 저도 늘 성경 성경 이야기만 하다가 오늘은 머리도 식힐 겸 이제 자연 풍광을 한번 녹화해 봤습니다. 이 보시고 우리 덥지만도 가을을 맞이하면서 코스모스와 같이 아름답게 우리는 이 여름을 보내고 가을을 맞이합시다. 그래서 제목을 추일서정이라 붙여보았습니다. 진천읍 백곡면 엽돈재 코스모스를 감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산 정상에 가까운 곳에 코스모스를 아름답게 심고 길러주신 진천읍장님과 백곡 면장님과 임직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 이 코스모스 가을의 서정을 보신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제 우리는 등화 가치절이기도 합니다만은 성경 가친 지절을 맞이하여 정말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살찌는 정말 아름다운 가을을 맞이하여 여름 동안 홍수도 많았고 비도 많았고 또 코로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어렵지만 우리는 이 코스모스의 희망과 같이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을 맞이하고 다시 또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가정가정 이상철 방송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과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 각자 각자 가정가정 직장마다 학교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